안녕하세요. 라이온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제주도 서귀포시 서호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총 주택 세 동과 상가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서귀포는 제주도 남쪽에 위치해 있어 제주도에서도 날씨가 좋고 따뜻해서 살기 좋은 동네로 소문이 나 있죠. 본 건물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서귀포 제이 청사와 서귀포 시민공원을 향해 자리 잡고 있어 영구 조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재활용 센터 또한 바로 도보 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시민공원은 바로 건널목만 건너시면 도착입니다. 벚꽃으로 가득한 거리 앞에 위치한 본 건물은 도로 건너편에서 보시면 벚나무로 둘러싸여 있는, 어, 건물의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일 분과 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차는 총 네 대가 가능하십니다. 새서귀 초등학교까지 도보 오 분이 안 되는 거리고 서귀포 대신중학교까지도 도보니 십 분 채 안 되는 거리입니다. 월드컵 경기장까지 차량 이에서 삼 분, 월드컵 경기장 바로 옆으로 이마트와 씨지브이 그리고 서귀포 버스터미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서귀포 혁신도시 체육센터와 삼다 체육공원 그리고 인근에 위치해 있어 다양한 여가생활과 편리시설 그리고 교육시설, 관공서 등이 바로 인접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곳은 지하 지금 상가로 이용하고 계신 태권도 합기도장인데요. 되도록변에서 보시면 지하가 아니고 일 층처럼 느껴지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대장상에는 지하로 기입이 되어 있는데 되도록변에서 보시면 일 층 입구로 들어가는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건물 앞으로 벚꽃나무가 정말 풍성하게 자라 있는데요. 주변 환경이 너무 아름답고 뭐 조용한 주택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시민공원을 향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지대가 높아서 뭐 거의 영구 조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옥상에서 보시는 조망을 보고 계신데요. 저 멀리 고근산과 그리고 바다 쪽으로는 범섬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최고의 조망권을 가진 곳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멀리 범섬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제주 월드컵 경기장도 지붕이 살짝 보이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제주도 서귀포 서홍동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꼭 눈여겨보실 만한 물건이라고 생각드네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